여러분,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모든 자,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이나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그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리니. 오랫동안 이 말씀은 많은 이들에게 미스터리였습니다. 육백육십육 짐승의 표란 무엇일까? 옛날에는 단순히 바코드일 것이다, 혹은 신용카드일 것이다라는 해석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새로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디지털 기술이 인류의 모든 영역을 장악해가는 시대입니다. 그렇다면 만약 육백육십육이 등장한다면 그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에이아이라는 강력한 기술과 결합된 통제 시스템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에이아이는 이미 우리 삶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가 검색하는 정보, 사용하는 금융 서비스, 병원 기록, 이동 경로, 이 모든 것이 에이아이의 알고리즘에 의해 분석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편리함을 제공하는 도구처럼 보이지만 만약 그것이 표를 중심으로 재편된다면 어떨까요? 육백육십육의 표가 단순한 칩이나 큐알코드로 보일 수 있지만 그 핵심은 에이아이를 통한 완전한 통제 시스템입니다. 누가 사고 팔 수 있는지, 누가 사회에 참여할 수 있는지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결정할 수 있는 시대, 성경의 말씀이 기술로 현실화되는 순간입니다. AI 이 점 영 전쟁에서 강조하는 것 중 하나는 정렬 문제입니다. 에이아이의 목표가 인간의 의도와 얼마나 일치할 수 있는가, 그것이 핵심이지요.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인간의 의도는 모호하고 정의하기 어렵습니다. 사소한 논리적 오류가 거대한 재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람들의 행복을 극대화하라라는 명령을 받은 에이아이가 결국 모두를 약물로 행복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극단적 결론을 내린다면, 혹은 지구를 보호하라라는 목표가 인간 자체를 제거해야 한다는 방향으로 왜곡된다면, 인간은 점점 더 의사결정을 에이아이에 맡기고 결국 주인 노예의 위치가 역전됩니다. 인간이 에이아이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에이아이가 인간의 삶과 권리를 규율하는 주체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육백육십육의 시대와 결합할 때 일어날 수 있는 두려운 시나리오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그 표가 없으면 매매를 할 수 없게 하리라. 오늘날 우리는 이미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 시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는 추적 가능하며 각 개인의 모든 거래를 기록합니다. 에이아이와 결합된 이 시스템은 육백육십육의 표가 없는 사람을 자동으로 거래 불가능 상태로 만들 수 있습니다. 편의점에서 물 한 병을 사는 순간에도 에이아이는 그 사람이 표를 받은 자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은행이나 정부가 권력을 가졌지만 미래에는 에이아이가 경제의 문지기가 되는 시대가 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이미 일부 국가에서 실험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우리는 이미 감시 사회 속에 살고 있습니다. 씨씨티비, 휴대폰 위치 추적, 온라인 기록, 이 모든 것이 에이아이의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됩니다. 만약 여기에 육백육십육의 표가 결합된다면 사람은 단순히 감시당하는 존재가 아니라 에이아이에 의해 판단되는 존재가 됩니다. 이 사람은 위험한가? 체제에 충성하는가? 에이아이가 순식간에 평가하고 불순종자에게는 경제적, 사회적 제재가 가해집니다. 성경이 경고한 것처럼 표를 거부하는 자는 세상에서 매매조차 불가능해지는 시대가 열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육백육십육과 에이아이가 결합한 미래는 상상 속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날 이미 다가오는 현실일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인류의 자유를 빼앗고 영혼까지도 흔들 수 있는 강력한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이기는 자에게는 둘째 사망이 해를 끼치지 못하리라. 마지막 시대 육백육십육의 표가 등장하고 에이아이가 인류를 통제하는 순간에도 믿음과 깨어있음을 지키는 자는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육백육십육의 시대는 공포의 시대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빛을 발하는 시대가 될 것입니다. 교회가 적을 모르고 어찌 싸우겠습니까? 이제 제이 팬데믹이 일어나고 한국 경제가 붕괴된다면 어찌 될까요? 일 팬데믹 때보다 이 배 이상 험악한 일이 벌어질 것입니다. 교회는 그때도 빨리 백신 접종하여 예배 편히 봅시다 라고 강요할까요? 아마도 그럴 겁니다. 그 백신의 정체도 모르고 정부를 무작정 믿어버립니다. 이 마지막 때는 그 누구도 믿어서는 안 됩니다. 더군다나 권력으로 교회를 명령할 수 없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는 무지하면 안 됩니다. 양들이 방치되고 있는 오늘날 교회입니다. 주님은 이 죄를 반드시 찾겠다고 했습니다. 교회가 깨어있어 오히려 세상 사람들을 가르치고 경고해야 할 이때에 오히려 교회 밖의 사람들이 더 깨어나고 있습니다. 오늘날 권력자들은 모두 사악한 자들로 교체되고 있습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권력의 자리에 앉히고 인류를 통제하려는 목적에 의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인류에게 지금 삼 차 대전이냐 아니면 제이 팬데믹이냐 마치 오징어 게임을 하듯이 정세를 다룹니다. 교회도 대책이 필요합니다. 지금 교회 지도자들이 이중대한 일을 외면하면 하나님의 칼이 올 것입니다. 구독하여 따라오시면 하나님의 경고를 듣게 되실 겁니다.